도시, 그 광야에 서서 길을 묻다. 도시가 아름다운 것은 강이 있어서이다. 도시, 나는 이 거친 들판에 서서 강물처럼 흐르는 평화를 그리워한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가 존재한다고 누가 말했나. 그 쉼을 꿈꾸며 애써 잠들지만 돌아올 내일을 두려워하며 밤새 악몽을 꾼다. 그 내일이 오늘이 되어 돌아온 아침이면 난 쳇바퀴 도는 다람쥐처럼 도시의 분주함, 긴 대열 속에 나를 세워놓는다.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그렇게 나는 오늘도 도시의 일부가 되어 사라진다. 하나인 듯 하지만 따로 노는 세상. 소리만 있고 대화는 없어 고독하다. 하지만 외롭다고 멈추어 설 수는 없지. 나의 꿈, 나의 일, 나의 미래라는 이름을 달고 돈과 명예와 인기와 성공을 향해 냉정한 도시를 질주한다. 안간힘을 다했지만 주저앉기도 하고 때로는 철저히 홀로 버려져 몸부림치면서 현란한 도시의 유혹 속에 나를 던져버릴까. 바람이 불듯 도시의 불빛은 명멸하고 내 영혼엔 짙은 어둠이 내려앉는다. 질주는 더 이상 안 된다 한다. 어디로 나의 길 유턴해 가나. 나는 누구인가. 길 없는 빈들, 광야 같은 이 도시를 바라보며 나는 오늘 길을 묻는다.